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
오다이바는 일본의 유명한 관광명소입니다. 이곳은 각종 씨에프, 영화, 드라마의 배경이 되기도 한 장소입니다. 그런데 이곳을 거닐다 보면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프리메이슨들이 개입해서 도시를 건설하게 되면 그들만이 알아볼 수 있게 일종의 암호를 숨겨놓는데 이곳에도 그러한 패턴이 있는 것으로 보아 오다이바는 이십일 세기 프리메이슨들이 지향하고자 하는 이상향을 표현한 거대한 하나의 화폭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전체적인 도시 구획입니다. 프리메이슨들은 중요한 건물을 지을 때 서로 연관이 있는 건물들을 일직선으로 배열해서 건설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를 ley line이라고 부르는데 오다이바에는 이러한 ley line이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다이바의 주요 건물인 도쿄 텔레포트 센터, 산업기술 총합연구소, 동경 도립산업기술연구센터가 있는 중앙의 공원을 따라 북쪽으로 올라가면 자유의 여신상이 나옵니다. 그리고 더 북쪽으로 이동을 하면 도쿄타워가 나오고 더 북쪽으로 올라가면 천왕궁 안에 있는 영빈관까지 일직선 정렬을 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둘째, 각각의 건물이 가지는 의미와 프리메이슨과의 관련성입니다. 도쿄 텔레포트 센터나 기술연구센터 등은 현재 세계정부 세력이 추구하는 사 차 산업 관련된 기술이니 당연히 관련 부서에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는 것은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자유여신상인데 이 여신상을 만든 사람은 구스타프 에펠과 프레데리크 오귀스트 바르톨디로 둘 다 프리메이슨이었습니다. 또한 자유여신상이 만들어진 배경은 일루미나티가 일으킨 프랑스 혁명을 기념해서 만들어진 동상입니다. 미국이 독립운동을 하던 당시 프랑스는 미국의 독립세력들을 지원해 영국으로부터 독립국을 세우는 것을 지원했습니다. 미국이 독립에 성공을 하자 프랑스는 자유여신상을 프랑스에서 제조해서 미국에 선물을 했는데 당시의 기록이 자유여신상 비문에 남아있습니다. 안내문을 보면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천팔백팔십사 년 팔월 오일 이 장소에 세계를 계몽하는 자유의 동상의 주춧돌을 뉴욕주의 그랜드마스터인 윌리엄 에이 브로디에 의해 의식과 함께 놓았다. 이 행사에는 그랜드로지 회원, 미국 및 프랑스 정부 대표, 육군 및 해군 장교, 외국 공사관, 저명한 시민들이 참석했다. 이 명판은 역사적인 사건의 백 주년을 기념하여 뉴욕의 프리메이슨들이 헌정한다. 즉, 자유여신상은 제작자, 후원자, 행사 진행자 모두 프리메이슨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본 오다이바에 있는 자유여신상은 일본에게 있어서의 프랑스의 해라는 행사를 기념하기 위해 천구백구십팔 년 사월 이십구일서부터 천구백구십구 년 오월 구일까지만 프랑스 파리에서 가져온 동상을 세워놓을 예정이었습니다만 일본에서 좋은 반응을 얻자 프랑스 쿠베르탄 제조소에서 제작하여 이천 년 십이월 이십이일 오다이바에 영구적으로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자유의 여신상을 지나 더 북쪽으로 가면 도쿄타워와 만나게 됩니다. 도쿄타워는 일본 경제성장의 상징으로 도쿄의 랜드마크입니다만 사실 도쿄타워를 건설한 목적은 전후 미국이 일본을 통치한 데 있어서 매스미디어를 이용하고자 한 목적이 컸었습니다. 처음에는 라디오 전파를 송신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졌으나 티비와 보급되면서부터 방송 안테나의 기능까지 역할이 확대되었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도쿄타워의 완공일이 천구백오십팔 년 십이월 이십삼일로 오다이바의 자유여신상이 들어온 이천 년 십이월 이십이일과 같이 동지에 맞춰져 있어 이들의 건립 목적에 종교적 목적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쿄타워 옆에는 도쿄 프리메이슨 롯지가 있어 도쿄타워와 프리메이슨이 서로 연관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미국은 패전 일본이 다시는 미국에 대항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 주술적인 장치들도 많이 해놓았는데 그중 하나가 라디오 주파수입니다. 종전 초기 일본에서 만들어진 라디오 주파수를 보면 그 총합이 십팔이 나오게 만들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숫자 십팔은 육 더하기 육 더하기 육일 때 나오는 숫자지요. 바로 글로벌리스트들이 좋아하는 숫자 육육육이 일본 라디오 주파수에 숨겨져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더 북쪽으로 가면 레이라인은 영빈관에 도착하게 됩니다. 영빈관은 천황궁 안에 있는 부속 건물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왜 레이라인이 천황궁이 아니라 영빈관을 향하고 있는지 의문을 가질 수 있는데 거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영빈관은 원래 천황의 궁전으로 사용하기 위해 천구백구 년에 건설되어 동궁어소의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나 메이지 천황이 너무 사치스럽다며 꺼려하여 다른 용도로 사용되었습니다. 영빈관을 설치한 사람은 가타야마 토구마로 프리메이슨이었으며 설계한 사람은 영국인 조시아 콘도르로 이 사람 역시 프리메이슨이었으며 영빈관은 메이지 시대에는 로메이칸이라 불렸으며 외국 사신들과 교류한 사교의 장소였습니다. 이처럼 오다이바의 도쿄 텔레포트로부터 영빈관까지 모두 프리메이슨과 관련이 있는 건물이 일직선 정렬을 하고 있는 것은 과연 우연의 일치일까요? 셋째, 오다이바를 가려면 유리카모메 전차를 타고 진입하는데 노선이 직선이 아니라 한 바퀴를 돌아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든 이유는 오다이바가 바로 수상의 도시이기 때문입니다. 즉, 물병자리를 상징하는 수상도시이기 때문에 물병자리 옆에 있는 물고기 자리를 표현하기 위해 일부러 철도 노선을 한 바퀴 돌린 것이 아닌가 추측됩니다. 이렇게 물병자리를 상징하는 도시는 우리나라에도 있습니다. 예전 방송에서 소개했던 일루미나티의 도시 송도, 청라, 영종도 국제도시입니다. 그렇다면 물고기 자리는 어디에 있을까요? 문재인 대통령이 고맙다고 말하면서 쓴 내용처럼 별이 되어 하늘로 날아갔습니다. 뭔가 으스스하지 않나요? 넷째, 일루미나티 카드에 나온 자연재난과의 관련성입니다. 일루미나티 카드에는 일본을 연상시키는 카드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삼일일 대지진, 후쿠시마 발전소 폭파 사건이나 쓰나미 재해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일본 음모론 사이트에서는 Up Against the Wall라는 카드가 앞으로 닥칠 수도 있는 수도 직하 지진을 암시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겁니다. 카드를 보면 건물이 폭파로 인해 파괴된 모습이 보이는데 이 모습이 동경만이라는 설이 있습니다. 동경만의 지형과 부서진 건물의 모습을 비교하면 매우 비슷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왼쪽에 까맣게 탄 건물이 요코하마에 있는 인터컨티넨탈 요코하마 그랜드 호텔과 모양이 닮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다이바에 있는 자유여신상을 보면 뉴욕의 자유여신상과 비슷한 구조를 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구일 테러 이전에는 자유여신상과 쌍둥이 빌딩이 나란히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은 오다이바에도 있습니다. 오다이바에 있는 자유의 여신상을 미국의 자유의 여신상과 같은 각도에서 사진을 찍으면 더블유티오 쌍둥이 빌딩을 연상시키는 빌딩이 같은 구도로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언젠가 오다이바에서도 테러에 의해 건물이 파괴되는 사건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걸까요? 언젠가는 알게 될 날이 있을 것이라 기대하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